매일 드시는 그 양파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보물인지 아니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독약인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어쩌면 평생 모르고 지나갈 뻔했던 충격적인 사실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국제의학저널에서 밝혀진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잘못 먹는 방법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양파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무려 팔십삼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그 팔십삼 퍼센트 안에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양파는 그냥 음식에 넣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바로 이 생각이 건강을 위협하는 첫 번째 함정입니다. 양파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자르는 방법과 공기와의 접촉 시간에 따라 그 효능이 열 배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분들이 버리는 양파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최대 다섯 배 높은 항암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형 제약회사들이 이런 사실을 감추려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자연의 보물이 값비싼 약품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식탁에 항상 있었지만 그 진가를 발휘하지 못했던 양파의 모든 비밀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양파를 어떻게 준비하고 언제 먹어야 하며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암과 치매 같은 무서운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매일 드시는 약의 효과를 높이고 혈관을 젊게 유지하며 기억력을 되살리는 양파의 특별한 비밀을 이 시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영상 한 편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영상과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평범한 양파가 어떻게 최고의 건강 파수꾼이 되는지 그 특별한 비밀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를 자르자마자 바로 요리하시나요? 그렇다면 양파의 가장 중요한 건강 성분을 절반도 활용하지 못하고 계신 겁니다. 양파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양파를 자른 직후에는 거의 생성되지 않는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알리신은 양파를 자르면서 공기와 접촉할 때 비로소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항암 효과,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이 성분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반드시 양파를 자른 후 최소 십 분 이상 공기 중에 두었다가 요리해야 합니다. 이 간단한 방법 하나로 양파의 효능이 두 배, 심지어 세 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양파를 얼마나 잘게 썰었는지에 따라 알리신의 생성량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양파를 더 잘게 자를수록 더 많은 세포가 파괴되고 더 많은 효소가 방출되어 알리신 생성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니 양파는 굵게 썰기보다 가능한 한 잘게 다져서 준비하세요. 또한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버리시는 양파 껍질, 사실은 보물입니다. 양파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높은 케르세틴이 들어 있습니다. 이 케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특히 혈관 건강과 기억력 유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양파 껍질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칠십 대 이상 그룹에서 인지 기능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놀라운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양파 껍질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을 말린 후 가루로 만들어 차처럼 우려 마시는 것입니다. 또는 요리할 때 향신료처럼 조금씩 넣어도 좋습니다. 하루에 작은 티스푼 한 개 정도의 양파 껍질 가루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좋은 것들이 그렇듯 양파도 올바르게 섭취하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공복에 생양파를 먹거나 혈압약을 복용하는 중에 과도한 양의 양파를 섭취하면 위 자극, 혈압 저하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양파즙을 과도하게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양파의 존재가 아니라 양파를 어떻게 준비하고 섭취하느냐입니다. 잘 준비된 양파 한 개가 약국의 비싼 영양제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양파는 언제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다음으로 양파 섭취의 황금 시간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를 올바르게 준비하는 방법을 알았다면 이제는 언제 먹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같은 양파를 먹더라도 시간대에 따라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놀랍게도 최근 임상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했을 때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간대에 양파를 섭취하면 인슐린 민감도와 혈당 조절에 관여하는 알리신과 크롬 성분이 가장 활발하게 작용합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식사한 사람들의 경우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이상 낮아졌고 인슐린 감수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당뇨가 걱정되시는 어르신들에게는 이 방법이 매우 유용합니다. 점심 삼십 분 전 반 개의 생양파를 샐러드나 가볍게 볶은 형태로 드시면 이후 드시는 밥이나 면 등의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늦추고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반면 아침 공복에 양파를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공복 상태에서 양파의 강한 자극 성분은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해 위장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양파를 드시면 위염이나 위궤양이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밤 아홉 시 이후에는 양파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에 양파를 섭취하면 체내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서 불면증과 혈압 상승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양파가 좋다고 해서 저녁에 양파즙을 드시고 밤잠을 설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시간대별 영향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양파의 성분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약 복용 시간과 양파 섭취 시간 사이에 최소 두 시간의 간격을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양파의 효능이 계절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겨울철 수확한 양파는 여름철보다 알리신 함량이 약 이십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양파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렇게 양파는 단순히 좋은 식품이 아니라 언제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극대화되거나 오히려 해로워질 수 있는 특별한 식재료입니다. 어떤 약도 복용 시간이 중요하듯 양파도 섭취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궁금증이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양파즙이나 양파꿀을 드시는데 이런 방법이 정말 좋을까요? 다음으로는 잘못된 양파 섭취법이 가져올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는 건강에 좋다는 말을 믿고 매일 양파즙을 마시거나 양파꿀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방식이 오히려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 겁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양파즙의 위험성입니다. 양파즙은 여러 개의 양파 성분이 고농축된 형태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냐면 신장 기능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과도한 칼륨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양파즙을 장기간 과다 섭취하여 고칼륨 혈증이 발생하고 결국 투석 치료까지 받게 된 사례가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만드시는 양파꿀의 경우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파와 꿀을 함께 발효시키면 특정 체질에서는 시신경에 영향을 주는 독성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황반변성이 있는 어르신들 중에서 양파꿀을 장기 복용한 후 시력이 더 악화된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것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심각한 문제는 양파 튀김이나 고온에서 오래 조리된 양파입니다. 양파를 고온에서 튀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알츠하이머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를 튀기는 것보다는 가볍게 볶거나 찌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또한 공복에 생양파를 먹는 것도 위험합니다. 특히 위장 문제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공복 상태에서 생양파를 드시면 위산과다 분비로 위염이나 위궤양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직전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커피나 녹차와 함께 양파를 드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양파에 함유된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빈혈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양파와 커피를 동시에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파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에 중간 크기 양파 반 개 정도를 잘게 썰어 십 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킨 후 중간 온도로 살짝 볶거나 수프에 넣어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양파의 영양소는 최대한 보존하면서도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양파는 분명 뛰어난 식품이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지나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생으로 무분별하게 먹기보다 체질과 상황에 맞춰 적절히 조리하고 섭취량을 조절해야 그 효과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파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식품 조합은 무엇일까요? 다음에는 양파와 함께 먹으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내는 황금 조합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파 하나만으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두 배, 세 배로 커지는 놀라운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오늘은 약국에서 파는 비싼 영양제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는 양파의 황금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조합은 양파와 들기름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예로부터 즐겨 드시던 들기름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양파의 알리신, 케르세틴과 만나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실제 임상 실험에서도 양파와 들기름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각각 따로 섭취한 그룹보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가 평균 삼십 퍼센트 더 많이 감소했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는 양파를 잘게 썰어 십 분간 두었다가 들기름에 살짝 볶아서 나물이나 샐러드로 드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삼 회만 이렇게 드셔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황금 조합은 양파와 소고기입니다. 고기를 드실 때 양파를 함께 조리하면 고온 조리 시 생성되는 발암물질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기의 비타민 비원과 양파의 알리신이 결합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으로 전환되는데, 이 성분은 일반 비타민 비원보다 흡수율이 열 배 높고 뇌 건강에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고혈압이 있거나 심장이 약한 어르신들도 소고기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 없이 양파와 함께 조리해서 드시면 그 위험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불고기나 소고기 국을 끓일 때 양파를 넉넉히 넣는 습관만으로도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놀라운 조합은 양파와 레드와인입니다. 물론 건강상의 이유로 술을 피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적은 양의 레드와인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레드와인의 레스베라트롤과 양파의 케르세틴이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단순 합산이 아닌 배의 효과를 냅니다. 실제로 이 조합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하다는 것은 프랑스 보르도 지역 노인들의 장수 비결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알코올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포도주스와 양파 요리를 함께 드셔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양파와 토마토의 조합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양파의 케르세틴은 항암 효과에서 뛰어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 남성 어르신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양파와 토마토를 함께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드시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파와 사과 또는 귤을 함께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조합은 케르세틴의 흡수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 높여주며 특히 기억력 향상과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는 양파 수프를 드신 후 사과나 귤을 후식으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양파는 혼자서도 강력하지만 올바른 파트너를 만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마치 훌륭한 약이 좋은 약과 만나 시너지를 내듯 양파도 궁합이 맞는 식품과 함께 먹을 때 최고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더 생깁니다. 양파의 색깔에 따라 효능이 다르다는데 정말 그럴까요? 다음으로는 양파 색깔에 따른 효능의 과학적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흰색, 노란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상의 양파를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모양이나 맛만 다른 것 같지만 사실 이 색깔 차이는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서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다양한 건강 고민에 맞춰 양파 색깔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것은 보라색 양파입니다. 이 강렬한 보라색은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라 양파 추출물은 위암세포의 성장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일부 항암제와 유사한 수준의 효능입니다. 특히 암 가족력이 있거나 암 예방에 관심 있으신 어르신들께는 보라 양파를 권장드립니다. 보라 양파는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살짝 볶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면 안토시아닌 성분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노란 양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란 양파는 세 가지 색상의 양파 중에서 케르세틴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케르세틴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으로 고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노란 양파의 케르세틴은 혈관 내벽에 쌓인 플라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케르세틴은 항염증 작용도 뛰어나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노란 양파는 국물 요리에 넣어 오래 끓이면 케르세틴이 국물에 잘 우러나오므로 된장국이나 소고기, 무국에 넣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흰 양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흰 양파는 세 가지 색상 중에서 단맛이 가장 강하고 매운맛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흰 양파는 혈당 안정화에 효과가 있어 당뇨 환자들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흰 양파에 함유된 특정 황 화합물은 인슐린 반응을 향상시키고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흰 양파는 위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내 유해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소화 문제로 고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적합합니다. 흰 양파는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생으로 넣어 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양파의 색이 진할수록 매운맛도 강해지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위가 약하신 분들은 흰 양파부터 시작해서 점차 노란 양파, 보라 양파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양파는 색깔에 따라 각기 다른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에 따라 양파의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치 약국에서 증상에 맞는 약을 고르듯이 양파도 자신의 건강 고민에 맞게 선택해 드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양파에 관한 다양한 비밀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양파 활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양파의 놀라운 비밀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우리가 매일 접하는 평범한 양파가 사실은 건강의 보물창고였다는 사실, 이제 분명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양파는 자른 후 최소 십 분 이상 공기 중에 두어야 알리신이 제대로 활성화된다는 것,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했을 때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 그리고 색깔에 따라 효능이 달라진다는 것까지 모두 건강을 위한 소중한 정보입니다. 특히 양파의 껍질을 버리지 마세요. 그 안에 담긴 케르세틴은 비싼 항산화 영양제보다도 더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양파와 들기름, 소고기, 토마토 등의 황금 조합을 통해 양파의 효능을 배가시킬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양파즙이나 양파꿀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고온에서 오래 튀기는 것은 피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모든 좋은 것들이 그렇듯 양파도 올바른 방법으로 적당량을 섭취할 때 최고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게 보라색, 노란색, 흰색 양파를 선택하여 드시면 암과 치매뿐 아니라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노년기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약회사들이 알려주지 않는 양파의 특별한 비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앞으로도 우리 건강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